할맹아.
네? 어,
<laughs>
<laughs>
인터뷰 가야지.
네. 이거 좀만 하다가요.
언제 끝나?
아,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잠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laughs> 어떡하냐 우리? 촬영하려고 지금 밖에 나왔는데 어, 음악 소리가 다 너무 커서 지금 실패하고 있어요. 어? 여기. 어?
어?
어? 이런 데가 있어? 인터뷰할 친구를 지금 모셔왔는데 인터뷰하려고 <laughs> 지금 저희가 성수동까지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스물네 살 알맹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지금 여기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이 사실 가장 궁금하실 내용이 너의 연봉일 건데 실제로 연봉 일억이 맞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음, 어, 거짓말은 아니죠.
음. 그러면 이제 사실 영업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이걸 많이 보실 텐데 너가 생각하기에 어떻게 지금의 그 매출을 하게 되는지 비결이 뭐야?
저는 미친 듯이 일만 했어요. 뭐 워라밸? 그런 건 없죠. 그런 거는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없었어요.
음.
저는 여기에 입사를 하고 나서 주말에 안 나갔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열 손가락 안에 꼽는 것 같아요.
그치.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 이제 이러고 일만 했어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했어?
열 시부터 해가지고 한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그러니까 늦게까지 할 때는 진짜 막 새벽 다섯 시까지 했을 때도 있어요.
집에도 안 가고?
맞아요.
너가 회사에 너 전용 라꾸라꾸도 있었잖아.
아, 그럼요.
나는 진짜 신기했던 게 너가 일주일에 집에 한 번씩 가고 막 이 주일에 한 번 가고 이럴 때 난 되게 놀랬거든. 그때 너가 스물세 살이었잖아. 작년이니까.
네, 그쵸.
이렇게까지 하면은 사실 잘할 수밖에 없는 거는 맞는데 되게 좀 궁금한 거는, 되게 신기한 거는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그게 궁금해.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잘하고 싶은 것도 컸어요. 잘하고 싶은 것도 컸고, 네, 왜냐면은 제가 여기에서 열심히만 하면 어, 주위 사람들이 저를 되게 인정해 주시더라고요.
잘하고 싶은 거.
그래서 저는 그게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치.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열심히 할수록 그게 또 이게 또 돈이 되기 때문에. 네.
이게 열심히 하면은 돈이 된다. 약간 비전이 있다라는 거를 너는 뭘 보고 확신을 하게 됐어?
저희 팀원분들 어, 매출판을 보는데 매출액이 엄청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음, 맞아.
뭐 대리님이라든지 <laughs> 아니면 뭐 지금 생각하시는 그분이라든지 <laughs> 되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현실성이 진짜 없었거든요.
음. 아,
현실성이 없었는데 음 맞아요 맞아요.
없지. 월 천만 원씩 번다고 하니까.
저도 솔직히 처음부터 막 그렇게 매출이 안 나왔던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 페이스 쭉 유지하면서 이제 이대로 좀 더 치고 올라가면 나도 저분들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이런 생각으로 그분들만 바라보면서 뛰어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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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기 들어와서 매출적인 첫 번째 목표가 내가 언젠간 저희 <laughs> 저희 대리님을 이제 매출적으로 한번 능가해보고 싶다.
나를? 어, 어. 아, 요즘 너가 나보다 잘하잖아.
음?
돈 많이 벌잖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던 거긴 한데, 그렇게까지 열심히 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일단은 뭐 돈이라고 했잖아.
음흠. 네.
그치? 돈 말고, 뭐 다른 게 있었다면 혹시 뭐가 있었어?
가족?
가족? 그것도 뭐 사실 근데 돈이랑 연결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부모님한테, 어머니한테 용돈 많이 드린다며.
어, 네, 맞아요.
스물네 살인데, 어, 어, 섭섭지 않게 내가 네 엄마였으면, 아버지였으면 좋겠다.
네, 섭섭지 않게 드리고 있죠. <laughs>
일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 이제 너가 경력이 이제 아직 이 년이 조금 안 됐잖아.
아, 네.
그치? 현재 지금 너의 상태는 어때? 좀 어떤, 어떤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아직까지는 불안정하죠. 근데 이제 매출적인 부분에서는 어, 안정적인 것 같아요.
조직을 키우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 안정적이지 못한 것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직 경험도 부족하고, 네, 아무래도, 네, 맞아요, 맞아요.
응. 나이도 아직 어리고. 응. 어때? 그건 네가 지금 봤을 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어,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매출만큼 자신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자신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저를 믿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 무조건 크게 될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조직을 키울 것이다.
네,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조직을 키울 것이다.
음,
그리고 직원을 채용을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좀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계속 돌파를 해가다 보면 또 언젠간 내가 이루고 싶은 곳까지 올라가 있지 않을까.
그렇지. 그러면 음, 지금도 이 영상을 아마 이제 영업을 이제 막 시작하거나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어, 어떻게 이렇게 어린 나이에 여직원이 연봉 일억을 찍지? 하는 되게 신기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야.
아, 네.
어떻게 하면 너처럼 할 수 있는지 비결을 좀 얘기해 주자면?
그냥 <laughs> 일만 하세요.
음, 음.
<laughs> 간단하죠? 일만 하세요.
일이 일이 영순이어야 한다. 내 맨날 하는 말.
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일이 영순이어야 한다.
맞아요.
일을 다 버리고, 어, 아, 일 외에 나머지를 다 버리고, 음, 또 만약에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얘기를 해준다면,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해야 돼요. 마케팅은.
음,
그러니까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하던 마케팅이 있어도 솔직히 그게 언제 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도태될지 모르고,
저도 그거를 좀 많이 느꼈거든요. 여기서 일하면서.
경쟁이 과열될지 모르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새로운 거를 좀 연구를 해야 돼요.
새로운 거를 시도하라.
음, 맞습니다.
그러면 아예 이제 막 시작해서 기본적인 매출이 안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좀 기본 원칙, 진짜 초짜들한테 설명해주고 싶은 기본 원칙이 있다면?
아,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는 그러니까 욕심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음, 저희 일은 또 마케팅이잖아요. 근데 이제 신입들은 아무래도 이 쌓아둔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충당을 하려면 이거는 그냥 제가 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에만 전부 시간을 써야 돼요.
음, 음, 음,
<laughs> 그냥 그거 같아요. 저도 왜냐면 처음 들어왔을 때 약간 아, 기존에 뭐 일하시던 분들은 그래도 좀 나보다 쌓아둔 게 있기 때문에 저 분들보다는 좀 밀리는 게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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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좀 빨리빨리 이렇게 막 척척 쌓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집도 안 가고 일을 했던 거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은 나는 영부터 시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많은 그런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너 완전 그냥 시간 투자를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네.
어, 근데 저는 그래요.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뭔가 좀 어쨌든 방법적인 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방법론적인 거를. 그럼 나는 좀 <clears throat> 내가 지켜봤을 때 너는 삼 개월 차? 이때까지만 해도 너는 되게 시키는 걸 충실하게 잘하는 직원이었어. 알맹아 너 이거 해? 라고 하면은 어, 네 하고 이거 이거를 충실하게 하면서 그 안에서 뭔가 더 할 수 있는 것들을 이거 해보면 어떨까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
음, 네.
사실 너 처음에 일하는 거 보면서 너는 좀 그런 부분에서는 아 이것도 해봤어요. 이것도 해봤어요. 막 이렇게 했었으니까 정말 기본적인 것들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위에 상사들이 시키는 부분을 어쨌든 충실하게 하는 것, 그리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일단 제일 중요한 것 같기는 해.
<laughs> 오, 맞아요.
그러면 음, 너도 이 일을 평생 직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 맞습니다.
맞아?
<laughs> 아, 저는 뼈를 묻을 거예요.
이유는 뭐야?
솔직히 제 스펙에 어디 가서 저한테 이런 돈을 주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분수를 아는 사람인지라 <laughs> 현실을 잘 알기 때문에.
<laughs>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관리자 입장에서 봤을 때 너는 되게 되게 유능한 직원이야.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나는 진짜 저희 팀 전체 인원 중에서 능력치로만 봤을 때는 일 등은 여기 알맹이. 무조건이에요, 이거 진짜. 사실 뭐, 뭐 학벌도 중요할 수도 있고 나이나 성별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따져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나도 너한테 처음에 선입견을 가졌던 것도 있거든.
네.
나이도 어리고 여자고 가뜩이나 좀 약간 더 뭐 애 같고 약간 이런 모습들이 많아서 사실 나도 기대를 전혀 안 했었는데 같이 일을 하면서 아, 이런 것들을 어쨌든 내가 깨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만들어준 직원이 너였거든.
음, 네. <laughs>
그래서 나도 사실 요즘에 보면서 좀 반성을 많이 하는 편이야.
음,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회사에서 맨날 이렇게 막 라꾸라꾸 깔고 자면서 막 헬스장에서 맨날 씻고 자고 어땠어?
음, 맞습니다.
그거는? 그 생활하는 건 어땠어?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무슨 집도 없고 개인 생활도 하나도 없고 되게 죽을 맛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갑갑하기는 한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출근할 때 되게 용이합니다. 왜냐면은 지각할 일이 없잖아요.
음, 조용히 하지. 이제 눈 뜨면 사무실이니까.
<laughs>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음,
나는 회사에서 난 일만 한다, 일만 하는 사람이다 이게 아니라 그냥 집 가기가 좀 귀찮은데, 아니면 아 오늘 날이 좀 더운데, 아 오늘 날이 좀 추운데, 아 그럼 집 가기가 힘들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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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회사에서 자야겠다.
음. <laughs>
<laughs> 약간 이런 생각.
난 그러면 알맹이 너의 음, 이 회사에서의 뭐 지금 단기적인 목표 그리고 또 장기적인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
단기적인 목표라고 하면 아무래도 팀장?
음, 팀장.
네, 팀장을 다는 거?
음, 팀장 날리면 직원을 얼마나 뽑아야 되는데?
뭐 그런 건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냥 뭐 직원이 몇 명이든 간에 팀장으로서 걸맞는 그런 사람이 되면은 뭐 언젠간 올라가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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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고.
그럼 장기적인 목표는? 여기서 이렇게 돈을 정말 많이 벌어서 넌 뭘 하고 싶어?
저는 막 물질적인 거에 대한 그런 욕심이 없거든요.
음, 음, 맞아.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laughs> 그런 게 없어요.
먹는 거 말고 돈 안 쓰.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굳이 하나 뽑자면 나중에 결혼해서 제 남편을 집에 모셔놓는 거죠.
음, 음, 음. 아, 모셔오는 거야?
<laughs>
아직 이거 보신 분 중에서 이제 집에서 살림하고 싶은 분 계시면 연락 주세요. 네, 스물네 살입니다. 알맹이. 그러면 우리 팀에서 나랑 그리고 우리 팀원들 함께 일하면서 이 년 동안 우리 팀에 들어와서 좋다고 생각하는 점이 있다면?
없어? 다른 팀으로 갈까? 더 이상?
<laughs> 아닙니다.
다른 팀으로?
아니, 그냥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같이 일하는 상사가 막, 막 꼰대다 막 그러면은
응. 어, 나 꼰대인데.
No.
<laughs> 일 자체가 어쨌든 재미없는 일은 아니니까 사실 매출만 어느 정도 하면 되게 재밌게 일할 수 있는 거긴 한데, 근데 그 매출을 하는 데까지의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영업이니까 인센티브 제도니까 진짜 시간을 다 때려박아서 일을 해야 되니까 그게 사실 쉽진 않지.
네. 음,
어쨌든 우리 알맹이 여기서 잘 하고 있어서 난 너무 기특해.
맞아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 말고 나중에 또 이제 육 개월이나 뭐 일 년이 지나고 또 여기서 너가 또 나올 수가 있잖아.
네.
그럼 그때는 너가 어떤 모습이면 좋겠다. 약간 이런 거를 한번 여기다 네가 딱 포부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선전포고를 하는 거지.
그때는 이제 여러 명의 이제 알맹 군단을 만들어서 같이 출연을 하고 싶습니다.
응. 응. 다 함께 출연하는 거야.
네. 아, 지금은 한 명이잖아요.
어, 그럼 이제, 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알맹 군단들 막 이렇게만 백만 군단으로 늘려가지고 같이 재밌는 영상 찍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꼭 그렇게 하는 걸로.
네.
<laughs>
<laughs>
<laughs> 이렇게 눈치 봐.
아, 찌꺼기
알매야, 그럼 너가 지금 이렇게 영업하면서 돈 많이 벌고 난 뒤에 이제 달라진 거? 너의 삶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제가 원래는 이제 짬뽕 한 그릇 사 먹을 돈도 없어가지고
맨날 얘기하는 거 이거.
라면을 대신 먹었거든요. 근데 이젠 아 짬뽕이 뭡니까? 이제는 뭐 제가 좋아하는 뭐 킹크랩이라든지 랍스타라든지 <laughs> 그 비싼 거 비싼 해산물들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너 라면 안 먹잖아 이제.
아 그럼요. 아, 안 먹어요.
<laughs>
아, 입에도 안 됩니다.
맛없는 거 절대 안 먹지.
아, 보람이 잘생겼네. <laughs> 보람아, 열심히 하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씨, 야, 가까이 오지 말라고. 기성공티비 화이팅! <laughs>